오늘 2024년 8월 10일 저녁 8시 26분, 밤 8시 26분에 야살의 책의 59장에 59장, 야살의 책 59장 21절에 보면 요셉이 110세로 마지막 유언이 있는데, 유언, 요셉이 마지막, 그러니까 요셉이 애굽 땅에서 93년을 살았다. 요셉이 온 애굽 땅을 80년 동안 통치했다. 그래서 93년 17세에서 110세로 이제 사망할 때 요셉의 마지막 그 유언이 있어요. 자, 야살의 책 59장 21절. 요셉의 죽을 날이 가까웠을 때 그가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모든 식구들을 부르니 그들 모두가 함께 나와서 요셉 앞에 앉았다. 그러니까 요셉은 형제들 모두 이렇게 보다 제일 먼저 자연사했어요. 그래서 제일 빨리 사망을 했어요. 요셉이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모든 식구들에게 말하되, 보라, 내가 죽노라. 엘로힘께서 정녕 너희를 방문하실 것이며 그분께서 너희 선조들에게 주시겠다고 그들에게 맹세하셨던 땅으로, 땅, 그 가나안 땅이죠. 너희를 인도하실 것이라. 미리 여기서 예언을 해요. 그분께서 너희 선조들에게 주시겠다고 한 그들에게 맹세하셨던 땅, 가나안 땅에, 이게 가나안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엘로힘께서 너희를 방문하시고 엘로힘께서 오실 것이다 이거예요. 여기로부터 너희를 너희 선조들의 땅으로 이끌어 가실 때에 나의 뼈, 요셉의 뼈를 여기로부터 그곳으로 너희가 가져가라. 요셉이 이스라엘 아들들로 그들의 후손에 걸쳐 맹세하며 말하기를, 맹세를 하게끔 하는 거예요. 말하기를 엘로힘께서 정녕 너희를 방문하실 것이다. 너희 후손까지 나의 뼈를 이곳 애굽 이집트로부터 너희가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올라가라. 그래서 출애굽 시 모세가 요셉의 해골을 가져갔다. 그 외에도 12 아들들, 딸 디나의 뼈를 포함해서 모든 해골들을 각 지파별로 가지고 떠났다. 그리고 12 아들들은 각 지파별로 매장이 됐고, 모세가 요셉의, 여기는 세겜의, 모세 현재 그 요셉의 무덤으로 되어 있는 그 세겜 땅에 거기에 묻혀져 있어요. 네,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까지, 짤막하지만 여기까지.